지성소 안에 있는 법궤는 지금 돈으로 환산한다면 금값이 대략 24억 원 이나 된다는데 왜 만들라고 했을까요?
법궤는 조각목으로 만들어졌고 정금으로 덮여 있습니다. 금은 신성을, 조각목은 인성을 의미하는데요. 정금으로 덮은 것은 우리 인간을 하나님이 보호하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.
법궤를 덮고 있는 두 천사는 무엇을 의미할까요?
법궤를 덮고 있는 두 천사는 사랑과 존재를 상징합니다. 법궤에는 율법이 들어있는데요. 그것은 심판을 의미하고 그것을 덮는 뚜껑은 시은소라고 하는데요. 율법, 곧 죄를 덮고 용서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.
그렇다면 오늘날 우리에게 법궤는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?
법궤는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과 인도를 상징하죠. 우리는 법궤를 통해 하나님의 임재를 느낄 수 있습니다. 우리 삶 속에서 그 뜻을 찾아야 합니다. 율법은 우리 신앙의 기준이 되는 것이고 지성소의 법궤는 오직 하나님의 용서와 은혜만이 구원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
다음 주에는 법궤는 지금 어딨나 찾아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부탁합니다.